중학교 삼 학년 대화문 이제 다음 부분으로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어, wrap up이라는 부분은 사실 본문 다음에 나오는 단원 마무리하는 부분에 있는 건데 어, wrap up이라고 하면은 이제 정리하다 내지는 마무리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You look so serious.
자, look이 무슨 의미인지 기억하시나요? look은 보다가 아니라 뭐뭐로 보이다 라는 의미라 그랬죠. 너무 serious해 보인다. 심각한. 너 너무 심각해 보여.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자, what's going on? 이 표현도 잘 기억해 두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무슨 일이야?
Oh, I'm just practicing for the school play tomorrow.
Play라는 단어 한번 볼게요. Play는 이제 놀다라는 의미, 또 뭐 연주하다, 경기하다 라는 의미의 동사로도 쓰이지만 명사로 쓰이면 연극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연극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학교 연극을 위해 practice란 단어는 앞에서 살펴봤었죠. 연습하고 있어, 있는 중이야.
How do you feel about it?
자, how do you feel about it? 예전에 지난번에 요 feel을 강조한 억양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 어떻게 느끼니?
I'm worried I may make a mistake.
자, 감정을 표현하는 그 문장 이번 일 과에서 여러 번 강조돼서 나왔었습니다. I'm worried. 자, 뭐 뭐 할까봐 걱정된다. 그죠? Mistake를 만들까봐 걱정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mistake는 실수죠. 실수할까봐 걱정된다.
I'm sure you'll do well.
I'm sure 하면은 나는 확신한다 라는 표현이고요. 앞에서는 I'm not sure 라는 표현을 봤었는데 그건 모르겠다였죠. I'm sure는 뭐, 뭐 나는 확신한다. 자, 너가 아주 잘할 거라고 확신한다.
Break a leg.
Break a leg 이라는 표현도 이제 직역하면은 다리를 부서뜨려 라는 건데 그런 의미는 전혀 아니고요. 어, 뭐 화이팅해, 아주 그 힘내 이런 의미입니다.
라는 그 격려해주는 표현이에요.
Thanks.
네, 고마워요 라고 마무리됐고요. 두 번째.
Have you heard about Mister O?
자, heard, have you heard? 이 학년 때 이제 배웠을 표현일 텐데 have 플러스 pp, 그 현재 완료라고 부르죠. 여기서는 경험을 나타내는 것으로 뭐뭐 해보다라는 의미로 쓰였는데 물음표가 찍힌 의문문이니까 해봤니? 이 라는 의미가 될 거고 hear라는 동사랑 결합을 하면은 들어봤니? 들었니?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미스터 오, 자, 오 선생님에 대한 얘기 들었어? 라고 물어보니까요.
No, what about him?
아니, 그분이 어쨌는데?
He won first prize in the T V quiz show.
자, 굉장히 간단한 문장처럼 보이는데 막상 해석하려 그러면 어, 이게 뭐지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요 won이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요 first prize라는 표현 때문에 그럴 거예요. 나머지 in the 티비 quiz show는 티비 퀴즈쇼에서 라고 묶어버리면 되니까 won은 win의 과거형이죠. win, won, won 이렇게 삼 단 변화가 일어나는데 의미는 많이 아시듯이 이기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기다라는 의미 말고도 상을 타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first prize, 첫 번째 상, 첫 번째 상은 일 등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어보면은 일 등상을 탔어 라고 해석이 됩니다.
It's not surprising.
Surprise가 놀라다라는 뜻이니까 not surprising 하면은 놀랄 일도 아니네.
He seems to know about everything.
Seem to 하면은 무엇 무엇처럼 보이다라는 의미. 처럼 보이다. 그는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보여.
You can say that again.
자, you can say that again. 벌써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나왔네요. 어, 네 말이 맞아.
He's a walking dictionary.
Dictionary는 사전이라는 뜻이죠. 그는 걸어다니는 사전이야 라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과 대화문 모두 살펴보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일과의 본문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